장성이 기대하는 자리에 장성을 대표할 넘버원 브랜드, 장성 첫 브랜드 아파트 남양휴튼을 선보입니다. 살수록 가치를 더하는 눈부신 황룡강 조망은 물론 황룡강 생태공원과 산책로, 옐로우시티 스타디움 등 더 가깝게 누리는 쾌적한 힐링 라이프가 펼쳐집니다. 케이티엑스 장성역, 호남고속도로, 장성 공영버스터미널까지 어디든 빠르게 통하는 교통과 초, 중, 고등학교 등을 모두 갖춘 우수한 교육 환경은 물론 마트와 병원, 공공기관을 가까이 둔 풍부한 생활 인프라를 누리게 됩니다. 에이아이 기반 국내 최대 산업단지로 조성되는 광주 연구개발특구 첨단 삼 지구의 직주근접 프리미엄과 무한한 미래가치를 선점하시기 바랍니다. 선호도 높은 중형 타입에 장성에 없던 트렌디한 평면 구성이 기다립니다.